기업의 환경과 특성에 맞춰 검진 항목을 세심하게 구성하고 검진 기관 선정부터 검진 예약, 결과 리포트 제공까지 건강검진 전 과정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 지씨케어의 건강관리 플랫폼 어떠케어입니다. 검진 결과를 체계적으로 분석해 유소견자에 대한 개별 상담과 맞춤형 건강 증진 프로그램 연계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해 임직원 건강관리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씨케어의 어떠케어는 이천팔 년 서비스 시작 이후 현재 다양한 산업군에서 빠르게 도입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약 삼백오십 개 이상의 기업이 어떠케어를 도입해 사용 중이고 금융, 제조, 아이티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업계 일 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올해는 약 육십만 명의 기업 임직원분들이 어떠케어를 통해서 건강검진을 예약하고 결과를 볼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떠케어는 최대 십 년간 축적된 건강 데이터를 기반으로 직무와 산업군별 건강검진 추이도 분석해줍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유소견자 현황과 관리가 필요한 영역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맞춤형 건강 리포트를 제공받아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임직원 입장에선 간편한 예약과 건강 이력 기반 리포트 덕분에 건강관리가 쉬워졌고 기업은 고위험군 조기 발견과 만성질환 관리로 생산성 향상이라는 실질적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즉 단순 복지를 넘어 지속 가능한 경영 전략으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입니다. 또 개인정보 보호 역시 철저히 준수해 신뢰성까지 더해져 고객사들의 선호도 역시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씨케어는 의료정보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떠케어는 의료법과 개인정보보호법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고 모든 데이터는 암호화된 방식으로 안전하게 처리되고 있습니다.
회사는 내년부터 국가검진시장으로 서비스 진출 확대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맞춤형 관리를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회사는 공급 확대를 위해 스마트 안전 보건박람회에 참여했으며 다양한 기업 맞춤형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